안녕하세요. 남자사람입니다. 오늘은 아홉살 인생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25화 계속되는 이야기 낭독 후 작가의 말과 제가 낭독하면서 느낀 짧은 생각 몇 가지 이야기 후 아홉살 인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겨울방학이 시작되었고 산동네에도 지겨운 겨울이 왔다. 그리고 새해가 지나자 내 9살도 끝났다. 그러므로 나는 이제 더 이상 이 책에서 얘기할 것이 없다. 물론 9살이 끝났다고 해서 내 인생마저 끝난 것은 아니다. 인생에는 죽는 순간까지 단절이 없다. 그냥 쭉 진행되는 과정이다. 그 과정 속에는 기쁨도 있고 슬픔도 있고 낭만도 있고 고통도 있고 욕망도 있고 좌절도 있고 사랑도 있고 증오도 있다. 그러나 인생의 어느 한 측면만을 지나치게 과장해 그것이 인생의 전부이리라 착각할 필요는 없다. 기쁨 때문에, 슬픔 때문에, 낭만 때문에, 고통 때문에, 욕망 때문에, 좌절 때문에, 사랑 때문에, 증오 때문에, 또는 과거 때문에, 현재 때문에, 미래 때문에 혼자만의 울타리를 쌓으려 드는 것은 더더욱 어리석은 짓이다. 못된 거인이 정원의 울타리를 쌓자 봄이 오지 않았다던가. 나 또한 내 9살에 울타리를 치고 싶은 생각은 결코 없다. 내 인생은 9살에서 끝난 게 아니므로. 그리하여 우리는 또다시 인생 이야기를 흥미진진한 목소리로 꺼낼 수 있는 것이다. 나는 10살이 되었다. 그래서 책 뒤에 현실에 만족한 사람은 인생에 대해 아무런 질문도 던지지 않는다. 아쉬운 게 없으니까. 나는 현실에 그리 만족해하는 편이 아니어서 인생이란 무엇인가 하는 식의 촌스러운 질문을 늘 머릿속에 담고 산다. 나는 올해 8월로 29살을 끝내고 30살이 되었다. 30살이 되지 않으려고 나이를 만으로 갖다 붙이며 발버둥을 쳤지만 기어코 30살이 되고 말았다. 30대가 되는 기분은 정말 더럽고 징그럽고 우울하고 분통하다.
20대의 동지들이 더 이상 나랑 안 놀아주리라는 소외감마저 느껴서 슬프기까지 했다. 아홉은 정말 묘한 숫자이다. 아홉을 쌓아놓았기에 넉넉하고 하나밖에 남지 않았기에 헛헛하다. 그 아홉이 지나면 또다시 새로운 출발을 해야 하기에 불안하기도 하다. 따지고 보면 이건 모두 십진법의 숫자 노름에 지나지 않지만 그게 때때로 우리를 공포스럽게 만들곤 하니 우습다. 이게 다 고정관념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탓이리라. 비단 숫자뿐 아니라 우리네 인생에서 어떤 출발점과 도달점에 연연해야 하는 것부터가 고정관념의 산물이 아닐까 싶다. 도달점에 닿는 순간 그건 곧 출발점이 되고 마니까. 그래서 우리네 인생은 중단 없이 쭉 진행되는 과정일 뿐인 것이다. 어쨌든 나는 29살에 이 글을 쓰기 시작했고 글을 다 쓰고 나니 30살이 되었다. 물론 이 글은 비단 9살짜리 이야기만을 다룬 것은 아니다. 내가 29해 동안 살아오면서 느끼고 배웠던 인생 이야기를 9살짜리를 통해 내 나름대로 정리해 본 것이다. 살아오면서 누누이 겪고 느껴온 바이지만 사람들은 대체로 현실보다는 욕망을 더 사랑한다. 대개의 경우 욕망은 찬란하고 현실은 끔찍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끔찍하건 않건 사람은 어차피 현실 속에서 살 수밖에 없으며 욕망도 현실 속에서만 실현되는 것이다. 현실은 우리를 속이지 않으며 도리어 우리가 현실을 속이기 마련이다. 남 몰래 슬펐던 9살 인생에 한 살을 더 채우고 보니 어쨌든 마음이 담담해졌다. 30살 인생은 마음 똘똘하게 다져먹고 좀 더 잘 살아야지. 1991년 초겨울 위기철. 개정판을 내며 이 책이 나온 지 햇수로 10년이 되었습니다. 10년이 지난 지금까지 이 책을 찾는 분들이 있고 더구나 해를 거듭할수록 독자가 늘고 있다고 하니 작가로서는 이것만큼 더 반가운 일도 없겠지요. 작가라면 누구나 자기 작품이 많이 팔리기보다 오래 남기를 더 바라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10년 세월이 만만치 않은 만큼 책의 장정이나 편집이 요즘 세태에 맞지 않게 좀 낡아 보였던 모양인지 출판사에서 외양을 다시 꾸며 개정판을 찍겠다 하더군요.
10년의 세월을 버텨냈다는 사실만으로도 저는 이 책이 참 대견하고 기특해 보이는데 이제 모양까지 그럴싸해진다니 그보다 좋은 일은 없겠지요. 그러나 정작 글을 쓴 사람은 10년을 아무 한 일 없이 보낸 느낌이어서 민망스럽습니다. 그동안 여러 독자분들로부터 나는 10살이 되었다. 그래서 에 이어지는 뭐가 없느냐는 다그침도 받았답니다. 속평 같은 것은 애초에 쓸 생각도 없었으나 어쨌든 40줄에 접어들며 최근에야 두 번째 소설책을 내기는 했답니다. 얘기는 달라도 제게는 10살 인생이나 다름없는 책이지요. 이런 게으른 자세로 쓰다가는 쉰이나 되어야 또 한 권 내게 되지 않을까 염려스럽습니다만 인생 이야기라는 것은 역시 곰탕처럼 푹 고아야 국물 맛이 제대로 우러나는 게 아닐까 자위해 봅니다. 열심히 살고 열심히 쓰겠습니다. 10년 전이나 10년 뒤나 우리네 인생이 뭐 그리 크게 달라질 일이 있겠습니까? 아이는 자라고 어른은 늙고 상처는 아물고 새살은 돋고 살아온 흔적은 잔뜩 쌓이고 살아갈 길은 눈앞에 아득히 펼쳐져 있고 다 그런 거지. 해묵은 후기와 똑같은 말을 반복할 도리밖에 없겠군요. 40살. 인생은 마음 똘똘하게 다져먹고 좀 더 잘 살아봐야겠지. 2001년 백두의 위기철. 네, 여기까지 9살 인생이었습니다. 저도 한 10년쯤 전에 군대에서 이 책을 처음 읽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읽었던 느낌과 지금 읽은 느낌은 참 많이 다른 느낌이 드네요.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은 편집이 되기 때문에 잘 모르시겠지만 이 9살 인생을 낭독하면서 눈물도 나고 정말 너무 빵 터져서 혼자서 낄낄거리면서 웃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책은 어린 왕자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마땅히 할 말이 없네요. 다음 시간에는 어린 왕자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자 사람이었습니다.